One Way Ticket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부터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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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킥, 왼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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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vine step 오른쪽으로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사이드 터치. 왼쪽 vine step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rocking chair 오른발 앞으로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jazz box 4분의 1턴, 오른발 크로스 4분의 1턴, back, 사이드, 크로스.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K step 오른발 대각선 방향으로 스텝, 터치, back, 터치, 대각선 뒤쪽으로 back, 터치, forward, 터치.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Full count 하겠습니다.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4, 5, 6, 7, 8. Twirl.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